기아타이거즈 마운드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평균 구속 백사십사 킬로미터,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하는 강속구 투수 김도현이 선발 자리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선발 경쟁에 뛰어든 김도현은 히로시마와 엘지 트윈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며 이범호 감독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에 베테랑 투수 양현종도 이 정도면 내가 긴장해야 하나? 라는 농담을 할 정도로 김도현의 성장세가 눈에 띕니다. 기아타이거즈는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를 통해 선발 로테이션을 확정짓는 중인데 이범호 감독은 김도현이 먼저 선발로 나갈 것 같다며 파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김도현이 오키나와 캠프에서 히로시마전과 엘지전에서 각각 이 이닝 무실점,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엘지전에서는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도 변화구를 활용해 위기 상황을 잘 관리하며 코칭 스태프의 신뢰를 더욱 굳혔습니다. 김도현의 구속은 이미 백오십사 킬로미터대를 기록하며 팀 내 최고 수준의 스피드를 자랑합니다. 캠프 중 측정된 비공식 스피드건에서는 백오십삼에서 백오십사 킬로미터가 나왔고 최상의 컨디션에서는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는 통상 팀의 일, 이 선발 수준의 구속으로 김도현이 선발로 나선다는 것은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그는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자유롭게 구사하며 타자들을 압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도현에게도 아직 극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구력이 불안정해 볼넷을 허용하거나 정신적으로 흔들릴 때 장타를 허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코칭 스태프는 구위가 워낙 좋아 한번 무너져도 재정비만 잘하면 곧바로 복귀할 수 있다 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현이 작년 후반기 가능성을 보여줬고 이번 겨울에 더욱 성장했다 며 시즌 초반부터 선발 로테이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선발이 백오십오 킬로미터라니 말도 안 된다. 김도현이 에이스로 성장하면 우승각이다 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구속만 빠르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다. 제구력이 아직 불안하다는 신중론도 있지만 대체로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진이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우세합니다. 결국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김도현의 압도적인 구위와 안정감을 보고 선발 로테이션에 포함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테스트 결과가 좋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잠재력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황동하 역시 무난한 피칭을 보였지만 임팩트 면에서 김도현에 비해 조금 밀렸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 선발진에 젊은 피를 투입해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자 합니다. 양현종을 비롯한 기존 선발진과 활력 넘치는 외국인 투수들에 더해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가진 김도현이 합류함으로써 마운드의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김도현 본인도 부담이 크지만 동기부여가 된다 며 선발로서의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성패는 김도현의 성장에 달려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강속구와 다양한 구종이 케이비오 리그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정규 시즌 개막이 더욱 기대됩니다. 팬들은 물론 전문가들도 김도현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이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을 이끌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